오늘은 서울과 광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주 정릉 축구장에서 하고요. FC서울 원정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나 이상한 데 보시네. 아이고다. 서울은 8위고 광주는 11위, 거의 꼴등이죠. 그리고 최근 성적 보시면 광주는 패패승 패패, FC서울은 패패패 무부입니다. 지금 보시면 누구야? 여기 보시면 4승 2무 7패, 여기는 4승 1무 8패네요. 광주가 많네. 아이고, 딴 사람 거의 나왔네. 승점 보시다. 승점 1점 차이네요. 꼭 승리를 해야지 광주는 어디로 올라가나. 만약에 승점을 4점 받으니까 7위는 그래도 올라가고 서울만 승리하려면 7이니까 6이나 7이나 올라가겠네요. 이것도 승리구로 판단해야죠. 일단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서울 선수 한 명이 한증 받아서 저 수비가 좀 흔들리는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여러분들도 많이 서울 경기 많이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좀 구멍이 나서 골 많이 먹힐 수도 있고 안 먹힐 수도 있죠. 핵심 선수 그리고 부주장이라서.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서울과 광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주 정릉 축구장에서 하고요. FC서울 원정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나 이상한 데 보시네. 아이고다. 서울은 8위고 광주는 11위, 거의 꼴등이죠. 그리고 최근 성적 보시면 광주는 패패승 패패, FC서울은 패패패 무부입니다. 지금 보시면 누구야?
여기 보시면 4승 2무 7패, 여기는 4승 1무 8패네요. 광주가 많네. 그리고 탄산 거의 나오네. 승점 보시다. 승점 1점 차이네요. 꼭 승리를 해야지 광주는 어디로 올라가나. 만약에 승점을 4점 받으니까 7위는 그래도 올라가고 서울만 승리하려면 7이니까 6이나 7이나 올라가겠네요. 이것도 승리구로 판단해야죠. 일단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서울 선수 한 명이 한증 받아서 저 수비가 좀 흔들리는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여러분들도 많이 서울 경기 많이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좀 구멍이 나서 골 많이 먹힐 수도 있고 안 먹힐 수도 있죠. 핵심 선수 그리고 부주장이라서. 네, 감사합니다.